추석이 다가와 시선들이 따가워 가족들은 전부 쳐 내 마음은 요동쳐. 아 빨리 나가고 싶어 아빠야 자랑하고 싶어. 오늘의 먹방 추석 집밥 모두는 내게 다 집합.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바울입니다. 오늘은 추석 집밥 먹방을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거는 배달로 했고요. 나머지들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십시오. 가자! 일단 뭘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일단 고기. 케찹. 동그랑땡 땡.
이 뭔 개소리야!
뜨거. 와, 와, 진짜 끝내준다. 와. 와. 햄은 케찹이죠. 햄은 케찹.
호박전, 호박전 간장. 이번에 동태전. 여러분, 동태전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고추전. 그래, 고추전 간장. 깻미. 안에 야채랑 고기가 들어갔어. 너무 좋아. 이번에는 쌈. 아, 쌈드시, 쌈드시. 죄송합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쌍치. 이번엔 고기산적. 김치전. 너무 맛있어. 두부. 이번에 전. 간장을, 잠시만요. 간장을 먼저 갖고 올게요, 여러분. 케첩. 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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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땡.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케첩을 듬뿍.
스팸 하나 더. 깻잎이랑 상추. 여러분, 밥 좀 더 갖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No! No! No!
짜잔 짜잔, 밥을 더 갖고 왔습니다. 고기산적. 고기산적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어이구! 이번에는 감자도 한번 먹어볼게요. 감자전이 너무 퍽퍽해가지고 내 스타일 아니야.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이번엔 부추전입니다. 부추전. 오늘은 여기서 다 먹었네. 여기 정리해야지. 계란. 오늘의 먹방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추석 재밌게 보내시고요. 즐거운 안전한 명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바울이었습니다. 안녕!